2월 21일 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잠언 27장 17절로 마지막 절 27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잠언 27장 17절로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27장 후반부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제 후반부인데요. 여기서는 오늘 본문에서는 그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 상호 영향력을 끼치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에게 또 그 사람은 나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관계라는 거, 그거에 대한 교훈을 좀 하시고 있고, 그리고 자족하는 것, 자중하는 것, 자기 반성하는 것에 대한 필요성을 또 말씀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락에서는 근면 성실을 해야 된다. 근면하고 성실해야 함을 권면하는 그러한 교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한 주간을 또 시작하는 이 월요일 아침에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7절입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철이 철을 철을 철로 날카롭게 하죠. 그것처럼 사람은 사람으로 날카롭게 한다는 건데, 사람은 사람으로 빛난다는 건데, 그러니까 서로 철이 철에게 영향을 주듯이 사람이 사람에게 영향을 주고 그 사람에게서도 나도 영향을 받고, 이러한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되고, 또 나에게 사람을 통해서 내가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들을 만나야 되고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을 자꾸 만날 필요는 없죠. 이걸 잘 구별하고 분별해야 함을 교훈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 18절 봅니다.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을 것이다. 그렇죠. 네, 무슨 말이냐? 무화과 나무를 잘 돌봐요. 그러면 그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열매를 먹겠죠. 그것처럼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는다. 여러분, 뭐 그런 거죠. 주인이 난데 이 종이 자꾸 다른 사람에게 충성을 하고 나에게 충성을 안 해. 나에게 소속돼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 뭐 그 주인이 그 종을 좋아하겠어요? 줄 것도 안 주겠지? 그러나 나에게 충성하는 종은 어떻게 해요? 더 주겠죠. 하나라도 더 주려고 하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에게 충성해야 되는데 자꾸 번지수를 잘못 찾아.
목사가 내 교회 성도들을 당연히 챙기는 게, 내 양을 챙기는 게 맞죠. 이 뒤에 그 말씀도 나오는데, 또 그럼 양은, 성도는 나의 담임 목사님에게 최선을 다하는 게 맞죠. 근데 자꾸 거꾸로 내 담임 목사님도 제대로 못 챙기면서 자꾸 다른 사람들을 챙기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지금 그 얘기예요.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에게 충성하고 봉사해야 돼요. 내 교회에 충성하고 봉사해야지. 에? 내 목자에게 충성하고 봉사해야지. 이게 그러한 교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19절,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친다. 영향력을 끼친다는 건데요. 이게 좀 번역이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친다. 이 말 무슨 말이냐면 내 공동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했어요. 천주교와 기독교가 같이 번역한 번역본에서는 내 얼굴은 남의 얼굴에 물에 비치듯 비친다. 그러니까 내 얼굴이 남의 얼굴에 비친다. 영향력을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도 남의 마음에 물에 비치듯 비친다. 내 마음이 그 사람에게 영향을 끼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내가 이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고 이 사람도 나에게 영향을 끼친다. 상호 그렇게 영향을 끼치는 관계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인간과 인간 관계를 잘해야 됨을 교훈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 20절부터 22절까지에서는 자족, 자중, 자기 반성에 대한 교훈을 하시는데, 자, 20절 봅니다. 스올과 아바돈. 이거는 한마디로 그 죽음과 관련돼 있고 지옥, 땅속 이런 거와 관련된 거거든요. 죽은 자가 거하는 세계, 뭐 이런 뜻이에요. 스올과 아바돈이. 자, 이 죽음은 만족함이 없어요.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다. 무덤이, 지옥이 만족한 게 어디 있어요? 한 100명 죽었으니까 이제 지옥이, 야, 나 이제 여기 자리가 없으니까 못 받아. 그렇지 않아요. 자, 그것처럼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다는 얘기에서 눈은 인간의 욕망을 뜻해요. 여기서 죽음이 만족하지 없듯이 사람의 욕망도 끝이 없다는 거예요. 탐욕은, 여러분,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이거 끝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우리가 절제해야 되고 잘 끊어내야 되고 자족해야 되고 이것에 대한 교훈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21절 봅니다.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한다. 자, 도가니라는 도구를 통해서 은을 단련시키고 풀무로는 금을 또 불순물을 제거하고 하듯이, 그럼 사람은 뭘로 단련하느냐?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한다. 여러분, 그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그런 포인트의 교훈이 아니고 칭찬을 해보라는 거죠. 그 사람을, 어떤 사람을. 그러면 그 사람이 그 칭찬을 듣고 우쭐하는지, 그래 내가 좀 그렇지 뭐, 교만한지 자만한지 그렇지 않은지를 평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칭찬해 보라는 거죠. 네. 시험해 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여기서의 칭찬의 의미는. 그래서 칭찬을 해봐야 사람됨을 알 수 있다라고 표준 새번역과 공동번역에서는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한다는 걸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네. 자족해야 되고 자중해야 되고 이러한 교훈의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자, 22절 봅니다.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의로 찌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미련한 자는 자기 반성을 잘 못한다는 거예요. 미련한 사람은 자기가 그 미련한 거, 잘못된 거를 잘 벗어내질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지혜로운 사람은 충고를 받거나 어떤 징계를 받으면 아, 내가 이 부분은 고쳐야 되겠구나. 이게 지혜로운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잘 듣고 자기 반성을 잘한다는 거죠. 그러나 미련한 사람은 듣지도 않으려고 하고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이게 미련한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로워야 돼요. 자, 23절 봅니다. 23절부터 이제 마지막 절 27절까지 해서는 근면해야 함을, 성실해야 함을 강조해 주시고 있습니다. 23절 봅니다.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어떻게 보면 정말 이 말씀이 저에게 주시는 말, 목자인 저에게는, 목사로서는 정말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그렇게 들리는데, 제가 본머스 푸른나무교회 성도들에게 마음에 부지런히 살피고 푸른나무교회 성도들에게 마음을 둬야지. 자꾸 마음이 콩밭에 가 있어. 다른 교회 성도들에게 관심이 있고 다른 데 관심이 있어. 그럼 어떻게 돼? 그러면 안 되죠.
이걸 영적으로 우리가 넓게 확장해서 해석을 하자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에게 관심이 있어야 되고 하늘나라 백성은 하나님 나라의 일에 관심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천국 백성인데 자꾸 이 세상 것에 관심을 둬, 여기에 마음을 둬, 여기를 부지런히 살펴. 그러면 안 된다는 걸 교훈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양떼의 형편, 용 얼굴이 어떤지, 용모가 어떤지, 아픈지, 예? 이런 걸 살피라는 거고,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마음을 두라라는 거는 머물라. 그리고 주의를 기울여라. 이렇게 거기에 마음을 쏟고 주의를 기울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 백성으로서 하나님에게 마음을 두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부지런히 살피고, 본머스 푸른나무교회 목사로, 성도로서 본머스 푸른나무교회의 목사님을, 교회를 부지런히 살피고 그리고 거기에 마음을 두라는 거죠. 그래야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24절 봅니다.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리야 라고 말씀합니다. 재물은 한순간에 사라지죠. 잠언에 어떻게 독수리가 날개를 달고 날아가듯이 날아간다잖아요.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재물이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여기서 말하는 면류관은요, 세상의 명예, 어떤 왕조, 이런 의미예요. 여기서 면류관이라고 번역한 말이 영적인 면류관이 아니고 이 땅에서 받는 어떤 영광, 영예들, 이런 걸 말해요. 돈도 명예도 영원히 있지 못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 것은 다 부질없어요. 결국에는 다 놓고 갈 거고 다 쓰지도 못하고 갈 거예요. 그런데도 자꾸 여기다 싸실 거예요. 부지런히 쓰셔야 된다니까. 부지런히 하나님 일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하셔야 된다니까. 그러지 못하고 갑자기 갈 수가 있어요. 25절 봅니다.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꿀을 거둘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풀 베야죠. 잡초도 제거해 줘야 되고, 한마디로 열심히 일한 사람은 그 산에서 꿀을 거둘 것이다. 열심히 일하면 수확이 있다는 거예요. 근면 성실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면한 자는 계속 열매를 거둘 수 있음을 교훈해 주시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죠. 열심히 해야죠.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 사람들보다 사실은 더 열심히 해야죠.
26절 봅니다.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될 것이다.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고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될 것이다. 네. 부지런하게 열심히 일한 사람은 열매들을 계속 얻는다는 그러한 교훈의 말씀이고, 그리고 부지런한 주인의 밑에 있는 여종들은 부지런한, 한마디로 지혜롭고 열심히 근면성실한 사장님 밑에 있는 그런 회사에 몸담고 있는 사람들은 같이 먹을 수 있, 같이 살아. 그런데 게으르고 부지런하지 않고 나태한 사람의 밑에 있는 사람들은 어려워요. 열매를 먹기가 어려워. 같이 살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근면성실에 대한 권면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월요일에 주시는 교훈의 말씀들이 또 너무 귀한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한 절 한 절이 정말 다 너무 귀한데 오늘 주신 말씀들을 잘 되새김질하시고 또 잘 기록하시고 마음에도 기록하셨다가 오늘 하루 잘 생각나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이 자꾸 떠오르면 나이가 이루어 가라는 말씀인 줄 알고 그렇게 이루어 가시기를 힘쓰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족하고 자중하고 자기 반성하고 근면성실하고 그리고 인간과 인간의 상호 영향력이 있다는 걸 알고 나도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그리고 좋은 선한 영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관계들로 만들어가고 그런 관계들을 맺어갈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시고 또 복된 하나님의 말씀을 일용할 양식으로 이렇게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들을 한 절 한 절을 잘 가슴에 새겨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아버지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 주신 교훈들을 잘 가슴에 새겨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우리의 삶의 빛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인도자가 되어주시는 그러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